아무리 똥말해도 그렇지.
아, 도대체 뭘 처먹고 다니길래 맨날 변소에 처박혀서 그 모양이야 그래?
화재 출동, 화재 출동. 신대방동 산 134번지 우체국 골목 뉴마트 옆. 화재 출동, 화재 출동. 신대방동 산 134번지 우체국 골목 뉴마트 옆.
아니, 노 서장. 아니, 출동 안 했어요?
아니,
어서 와.
뭐 어떻게 됐다고? 대기발령이나?
지 말로는 아직 아니라는데 내가 보기엔 거의 그렇게 된 것 같다.
아, 똥이 마려웠다잖아요.
아무리 똥말해도 그렇지.
아, 똥 마려운데 장사했나?
아, 도대체 뭘 처먹고 다니길래 맨날 변소에 처박혀서 그 모양이야 그래?
아버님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아이, 변변하지 못한 놈 같은 경우.
뭐 그렇게까지 갈 필요 있어요?
아니야. 이게 어떻게 생각해보면 하늘이 돕는 기회인지도 모르겠어.
아, 거기까지 내려가는데 길 무지하게 막힐 텐데.
너 때문에 가는 거야. 너 때문에. 너 때문에.
아니, 그럼 뭘 가져가야 되지?
네 서장은 뭐 좋아하냐?
너 술 좋아하고.
술?
저기, 아, 우리 집에 솔잎주 있잖아요. 아버님 생신 때도 선물로 들어온 거.
솔잎주 그거 좋겠다.
<clears throat> 잘한다. 똥 싸느라고 출동 안 해가지고 애비 술까지 뺏어가고.
근데 술 하나 달랑 갖고 하면 좀 너무 단촐하지 않나?
인삼 같은 것도 좋을 것 같고.
인삼?
왜 이모가 할아버지 드시라고 그때 추석 때 사온 거 있잖아요.
그거 좋겠다. 응.
너 똥 싸느라고 출동 안 해가지고 애꿎은 애비 인삼까지 날아간다 이놈아.
부담을 팍 느끼게 할 만한 거 뭐 그런 거 없을까?
비단?
비단?
할아버지 비단 많으시잖아요.
전부 내 거야, 전부. 출동을 안 하고 똥은 왜 싸고 있어, 똥은. 응? 나부터 먼저 소개시키고 애미, 홍렬이 이 순서야.
네, 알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김종엽 서장님의 부하 직원 되는 사람입니다.
종엽이 갑자기 일이 생겨서 안 내려왔는데.
네?
할아버지는 하늘을 보며 한동안 말이 없으셨고 화가 난 작은아버진 볏짚을 집어 던지셨으며 누나들은 그 자리에 주저앉았고 형은 그 집 담벼락에 욕을 하며 오줌을 쌌다. 그리고 연락을 제대로 해보지 않은 아버지는 엄마에게 보기에 안쓰러울 정도로 야단을 맞으셨다. 결국 우리는 대전부터 길이 막히는 바람에 그날 서장님 댁에 가지 못했다. 그러나 아버진 기적적으로 대기 발령을 면하셨다.